전환기, 전장 CAD로 설계 체계를 개선. 전장 설계의 첫 번째 단계인 전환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환기는 일반 CAD에서 전장 CAD로의 전환, 즉 전장 CAD로 설계 체계를 개선하는 시작점입니다. 이 단계에서 우리는 설계 시스템의 변화를 어떻게 개인 및 기업에 접목할 수 있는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전환기는 단순히 새로운 도구를 도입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전환기에는 개인뿐 아니라 조직의 작업 방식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전장 설계자와 설계 정보에 관여하는 모든 참여자, 즉 관리자, 제작자, 고객 지원 담당자는 물론 고객에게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전환기는 또한 조직 내에서의 협의와 합의를 필요로 합니다. 모든 구성원이 새로운 도구와 프로세스에 대해 동의하고 익숙해지는데 6개월 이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전장 설계자가 주도적인 역할을 하며 전장 CAD 도입의 성공을 위한 기반을 마련합니다. 기업과 제품의 특성에 따라 전환기에 필요한 시간과 얻어지는 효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부 조직에서는 전환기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이때 개별적이며 부분적인 표준화나 자동화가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전환기를 성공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전장 CAD의 도입과 적용에 있어서 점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첫 프로젝트부터 완벽을 기대하기보다는 점차적으로 툴에 익숙해지고 개선점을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이 전환기는 툴에 익숙해지고 새로운 방식의 전장도면에 전 참여자가 협의하고 합의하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며 외부인에 의한 표준화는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첫째, 이들은 자신들의 눈높이를 강요합니다. 기업마다 고유의 발전 단계와 설계 문화가 있는데 외부인들은 그것을 좀처럼 인정하지 않습니다. 외부인들은 높은 수준의 표준화를 도입 초기부터 이룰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이런 주장은 논리적이고 이상적이기 때문에 임원들에게 쉽게 어필됩니다. 제안자 입장에서 단가도 높이고 기간도 늘려서 프로젝트 비용, 즉 매출도 올릴 수 있습니다. 표준화는 조직의 설계와 도면 체계를 변화시켜야 하기에 옳지 않은 접근법입니다. 둘째, 이들은 고객의 진화를 옆에서 지켜볼 여유가 없습니다. 표준화는 진화형이며 또한 개선입니다. 이 새로운 시스템은 기업의 설계 문화와 프로세스에 스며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이해관계자의 합의와 시간이 필요합니다. 변화 과정에서 시행착오와 개선 작업은 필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은 때론 아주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외부인은 고객의 변화를 끈기 있게 옆에서 지켜보며 관리해주기 어렵습니다. 그 비용을 지속적으로 지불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더불어 그들은 아주 유능한 직원을 오랜 기간 파견하지 않습니다. 또한 그동안 지원해주던 외부 직원이 이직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지막 문제점은 한번 맡기면 지속적으로 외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기업의 설계, 핵심 역량을 외부에 맡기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전환기를 통해서 스스로 표준화로 진화하십시오.
이처럼 전환기는 전장 설계의 첫걸음이자 미래지향적인 조직의 설계 방식의 변화를 추구하는 과정입니다. 전기 CAD로의 전환은 단순한 도구의 변경을 넘어 설계 프로세스의 혁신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전환기의 혁신을 통해 더 높은 효율성과 생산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